네, 안녕하세요. 노영준 과장입니다. 오늘 가혹 빠지는 차 갖고 왔습니다. 일반 포르쉐 아닙니다. 카푸어 점, 접근 금지 차량입니다. 포르쉐 마지막 자연, 자연흡기 차량 GTS 사 점 영 박스터 갖고 왔어요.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달고 나왔어요. 마지막 포르쉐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포르쉐 아니에요. 진짜 빠르쉐예요. 포르쉐에서는 크레용 색상이라고 말합니다. 네, 옵션 가격 제일 비싼 컬러예요. 정말 이뻐요. 차량이 너무 낮은 관계로 저도 숙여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육 기통 사천 씨씨 마력 사백칠 마력, 그 다음에 제로백 사 점 영. 아, 근데 사실 리뷰하기가 두려워요. 키가 크잖아요. 타고 내리기가 정말 불편합니다. 저한테는요. 차가 굉장히 낮습니다. 시트 포지션 또한 너무 낮아요. 아까 한번 타고 내렸는데 아, 옆에 누가 팔을 안 잡아주면 <laughs> 내릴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는요. 그래도 정말 이쁜 차량입니다. 네, 안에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시트 또한 레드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독일 삼 사 차량과는 다르게 하나하나 옵션을 고르는 재미 또한 포르쉐가 추구하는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비싸요. 핸들이 다리에 닿아서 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위로 보면 엄청 좋아요. 이게 차가 탑이 soft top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점이 소음이 너무 올라오는데 그래도 차가 이쁘니까 그거는 감수해 하면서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포르쉐는 수납 공간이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진짜 이거 키, 키 딸랑 두는 이 칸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달리기 위해 만든 차량인 것 같아요. 뒤에 보시게 되면 완전 투시트입니다. 뒤에 뭐 손가락도 안 들어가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왼쪽에 있어요. 그 이유는 빨리 타고 시동 걸고 오른쪽으로 레버 당겨서 빨리 출발해라, 이런 레이스 정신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chrono 패키지가 적용돼서 launch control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핸들도 카본 휠. 그 다음에 뭐 포르쉐 설명 조금만 드리자면 일단 여기 내리시면 불빛 나오는 이 옵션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죠? 여기 인스타용 여기 시트 포르쉐 마크, 이것도 옵션이에요. 하, 아름답다. 갖고 싶다. 살 수 있는데 안 사는 거예요. <laughs> 저는요. 이 차량 이십사 년식에 키로수 육천오백 킬로미터 완전 무빵 무칠 보험이력 영업 일 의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은 일억 육천대고요. 지금 저희가 올린 가격 일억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연락 한번 주세요. 안녕.